삼십이 번 지문 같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 We are often faced. 예, 우리는 수동태네요. 어, 자주 직면하게 된대요. 어디에? 음, high level decisions. 음, 높은 수준의 결정. 그러니까 중요한 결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예, 중요한 결정이 직면한다. 네. 근데 이 중요한 결정이라는 건 어떤 거냐면 we are unable to predict. 우리가 예측할 수 없대요. 무엇을? The result of those decisions. 그러한 결정의 결과를 예측할 수 없는 완전한 문장이 나와 있죠. 음, 관계부사 where입니다. 예. 그리고 그 중요한 결정에서 우리는 종종 예, 그 결정의 결과를 예측할 수 없대요. In such situations, 예, 이러한 상황에서, 그런 상황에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end up 동사원형 ing, 결국 뭐뭐 하다. 결국 예, quit 그만둬버리게 된대요. The option altogether. 예, 그 선택을 예, 완전히 그냥 예, 그만두게 돼버린다는 거죠. 아예 그냥 선택을 하지 않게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stakes는 risk로 예, risk라는 예, risks라는 뜻으로 쓰였어요. 음, 그래서 예, 왜냐하면은 위험이 예, are high 높고요. 결과가 매우 예측 불가능하거든요. 예. But 하지만 there is a solution for this. 예, 이에 대한 해결책이 있습니다. 음, 해결책을 이제 제시해 줄 건가 봐요. 이게 어떻게 보면 이제 주제를 드러낸 거라고 볼 수 있겠죠. You should use the process of testing the option. 너는 사용해야 돼. 예, 과정을 사용해 봐야 돼. 어떤 과정이냐면 하고 이제 여기가 그 원래 원래 문제에서는 요 부분, 음, 요 부분이 아마 빈칸으로 나왔을 겁니다. 음. 과정을 사용해 봐야 하는데 어떤 과정을 사용해 보는 거냐면요. 예. On a smaller scale, 작은 규모로 선택을 시험해 보는 과정이요. 어, 이게 뭐지? In many situations, 예, 많은 경우에 이렇게 하는 게 현명해요. 이렇게 되는 거죠. 가주어. To dip your toe in the water. 예, 여기서부터 이제 진주어입니다. Rather than dive in head first. 예, 아, A rather than B 이렇게 되겠죠? 음흠. 그래서 어, 물속에 발, 너의 발부터 담그는 게 현명하다는 겁니다. 뭐 하기보다는 머리부터, 예, 다이빙 하기보다는요. 예. 그러니까 머리부터 처음부터, 그러니까 어떤 일을 시작할 때, 음, 어떤 결정을 할 때, 음, 머리부터 이렇게 다 물속에 담그는 방법이 아니라 이제 발끝부터, 예, 넣어보라는, 예, 약간 은유적인 표현이네요. 음, 역시 계속 모르겠죠. 볼까요? Recently, 최근에 자기 이제 경험담 얘기를 하고 있네요. I was about to enroll in an expensive coaching program. 음, 비싼 어떤 이제 코칭 프로그램을 등록하려고 했었대요. Be about 막 뭐뭐 하려고 하다. 뭐뭐 할 예정이었다. 뭐 이 정도로 봐주셔도 되고요. 하지만 I was not fully convinced of. 예, was convinced of 하면은 이제 확신이 들다 이런 뜻이겠죠. 음, 근데 이제 not이니까 완전히 확신이 들지 않았다는 거죠. How the outcome would be, 결과가 어떨지에 대해서. 내가 비싸게 음, 코칭 프로그램을 결제해서 들었는데 어, 생각보다 비싸기만 하고 나한테 효과가 없을 수도 있고, 아, 비싼 만큼 효과가 있었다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결과가 어떨지 몰라서 이제 확신할 수 없어서. Therefore, 그래서 I used this process, 내가 이 과정을 썼다는 거죠. 예. 어, 이 과정이 뭘 얘기하는 거죠? 예, 음, 요거요. 예. 머리가 아닌 발끝부터 담그는 요거요. <laughs> 네네. 요거요, 요거요, 또. 예, 요게 지금 같은 얘기죠, 지금 다. 음. 작은 규모로 선택을 시험해 보는 거예요. 예, 이 방법을 썼대요. 무엇 함으로써 이제 구체적으로 얘기가 나오겠죠? 등록하는 거죠. In a low cost mini course. 약간 저렴한 가격에 예, 미니 강좌를 등록함으로써 예, 같은 강사가 예, 있는 이렇게 되는 거네요. This, 예, 이것이 앞문장 내용을 얘기하는 거죠. 음, 음, 굳이 얘기하면 요거 얘기하는 거겠죠? 같은 강의를 하시는 예, 선생님의 그 맛보기 수업. <laughs> 예. 어, 예를 들어 이제 뭐 필라테스 수업이 삼 개월치 끊어야 돼. 예를 들면. 근데 뭐 한 쿠폰식으로 어, 이 회, 아, 한 달 안에 이 회 정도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필라테스 수업 뭐 이런 게 있다면 그걸 한번 끊어서 들어보는 거죠. 예. 이것이 도움을 주었습니다. 내가 이해하도록요. 예, 무엇을 이해하도록 도와줬어? 그 선생님의 그 강사의 예, 방법이라든지 예, 방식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스타일 그리고 예, 내용을 예, 이해할 수 있게 도와줬고요. 그리고 I was able to test it. 예, 그리고 나는 그것을 시험해 볼 수 있었어요. 예, 여기서 말하는 그것은 그 비싼 강좌 얘기하는 거죠. 이 비싼 강좌를 with a lower investment, 예, 낮은 예, 투자로 그리고 시간과 노력은 조금 적게 예, 뭐 하기 전에 committing fully to the expensive program, 그쵸? 어, 비싼 프로그램에 완전히 예, commit, 헌신하기, 예, 전념하기, 집중하기 전에 그러니까 비싼 프로그램을 예, 듣기 전에 약간 적은 시간과 노력으로 예, 낮은 투자 비용으로 예, 그것을 시험해 볼 수 있었다. 예, 라는 내용이었습니다.